예, 어제까지 날씨가 참 많이 더웠죠. 예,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8월 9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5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예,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25절, 26절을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오늘 말씀은 이제 에덴 동산이 창설되고 그 다음에 에덴 안에서의 삶이 시작되었고 거기서 아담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었고 또 금지령이 있었죠. 그런데 그것을 어김으로 인해서 결국은 아담은 이제 에덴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인은 첫 번째 아들로서 아담이 낳았죠. 그런데 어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방식, 그들의 마음의 씀씀이는 똑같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지 못한 가인이 동생을 쳐 죽이게 되죠. 그리고 가인은 에덴 동쪽 놋이란 땅에 거주하면서 에녹을 낳고, 또 가인의 자손인 라멕은 자신의 상처와 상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두 아내에게 그것을 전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다시 아들을 낳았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하고, 셋은 하나님이 아벨 대신에 주신 아들이다 해서 셋이라고 하였습니다. 셋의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또 에노스로 짓습니다. 사람들이 에노스를 낳았을 때, 셋이 에노스를 낳았을 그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것은 다시 예배가 살아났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가인은요, 가인의 후손을 통해서 폭력성이 확대되는 그때에 아담에게서 이제 아벨을 대신한 셋이라는 자녀가 태어나게 되죠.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신앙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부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아담 하와가 가인, 아벨을 거쳐서 라멕과 다르게 셋을 통해서 낳은 에노스 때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그때사 하나님을 찾았다. 여러분, 우리가 이 과정을 짧게 얘기하지만 상당히 긴 시간을 흐르고 난 뒤에 일어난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탐욕과 죄로 점철되어 있는 인생으로 마감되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 회복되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건지 모릅니다. 참 우리도 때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때가 순간순간 얼마나 있는지 모릅니다. 그랬다가 또한 어떤 계기로 인해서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기 우리 자신이 스스로 그것을 찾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환경도 조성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생겨난 마음, 우리는 그것을 탕자에서 찾을 수가 있잖아요. 탕자 이야기에서. 그가 아버지를 떠나서 허랑방탕하다가 결국은 망하죠. 아버지는 그걸 알고 있었고, 아버지는 그 아들이 떠나고 난 그날부터 그 아들을 기다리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가장 비참한 그런 지경에 처해졌을 때 어떻게 돼요? 그 아들은 누구를 생각합니까? 아버지를 생각하게 돼요.
아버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 환경이 되었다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분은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었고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될 그 아버지, 아버지를 불러야 될 이 상황, 이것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으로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충분히 지키고도 남을 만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영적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영혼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 하나님을 찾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환경이 어떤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께서 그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얼마나 마음 많이 상해하고 힘들어하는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나를 찾아라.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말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아버지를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해야 될 조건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 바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번 주간도 정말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세월이 흐르면서 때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과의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엉뚱한 길을 가고 있는 우리들 자신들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이키시기 위하여 웅덩이를 파고 때로는 가시떨기 나무를 심어서 더 이상 우리를 가지 못하게 하고 울타리를 치고 우리를 잡아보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찾지 못하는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들을 아시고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면서 우리에게 환경을 조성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조상인 아담의 후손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찾게 되었는지를 묵상하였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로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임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도 어려움 중에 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몸이 연약합니다. 자녀들이 힘듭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 자신이 극복해 보겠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맡기는 그런 믿음의 시간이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찾는 탕자가 아버지를 찾아와 아버지의 품에 안겼듯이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우리가 위로받고 우리가 새로운 용기를 가지는 그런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 잠자고 있다면 깨어나게 하셔서 아버지를 반드시 찾는 그런 믿음의 가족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중에서 연약한 성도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연약하고 믿음이 연약하고 또한 육신이 연약한 자들도 있습니다. 회복시켜 주셔서 강하고 담대하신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도 힘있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주님, 나의 신앙이 잠자고 있다면 깨어나 주님을 찾는 예배자의 삶으로 회복시켜 주십시오. 또 연약한 가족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다른 형제의 형제를 높이고 칭찬하고 세우는 아름다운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 정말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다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그 민족이 살아나고 또 그 가정을 주님께서 보호해달라고, 가정의 안위와 가정의 평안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오늘도 봉사와 헌신으로 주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우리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